저는 전남 영암에서 벼농사를 육천 평 짓고 있고 수박하고 고추하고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성함은 김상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작년은 진짜 너무 일조량이 많이 부족했고 수확량도 진짜 부족했어요. 키도 좀 힘들었고 잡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이쪽은 이제 로타리 작업할 때 피쓰리, 어, 이쪽은 했어요. 그리고 아주 지금 만족하고 있어요. 지금 피가 없고 지금 그런데 지금 여기는 했는데 좀 약간 피가 온다, 피가 올라온다 해서 지금 조금씩 올라온 거 약간 보여요. 아주 만족해요. 지금 하루 담궜는데 이렇게 뭐 키다리가 없이 보니까 아주 지금 만족합니다. 좀
보드의 가장 큰 장점은 논에 들어가지 않으셔도 된다는 장점이에요.
네네. 아,
논둑을 다니시면서 던져만 주시면 됩니다.
네. 아, 이렇게 그냥 이렇게 가에 던지고 이렇게 넓게 이렇게 더, 아, 멀리 가래요.
예, 조금 멀리. 예, 예. 이렇게.
그냥 논에 들어갈 번거로움이 없겠네요, 소장님.
그렇죠. 이 제품은 논에 들어 중간에 툭툭 하나씩만 던지시면 돼요.
아, 아, 진짜 좋네요, 지금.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충까지 잡는 효과가 들어가 있어서 플로티, 예, 요맘때 그 저온성 제품 조그마한 날아다니는 그런 해충들 때문에 약도 하시잖아요.
네네. 아, 두 가지 효과가 있네요. 음.
그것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제초 효과도 있고 그 다음에 충 방제 효과도 있으니까 일석이조. 더 안 들어가셔도 되고.
아.